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 최고의 검사 장비. 안녕하십니까? 펨트론 대표이사 유영웅입니다. 지금부터 간략하게 회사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콘텐츠는 회사의 소개와 타사와 다른 핵심 경쟁력, 그리고 향후 성장 전략과 회사의 목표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펨트론은 최첨단 쓰리디 검사 핵심 기술 융합 솔루션 기업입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기술적 융합으로 최첨단 산업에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엠티, 반도체, 이차전지 분야 차세대 산업별 장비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의 기술적 유기적 결합으로 최첨단 쓰리디 검사 장비 고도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펨트론은 최고의 알앤디 역량과 우수한 재무구조를 바탕으로 반도체 및 이차전지 쓰리디 검사에서 지속적인 성장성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재직 인원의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백여 명의 연구 인력 중에서 파워풀한 육십오 명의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구축의 토대이며 반도체 및 이차전지 분야의 쓰리디 검사 역량의 원천입니다. 최첨단 산업에서 쓰리디 검사 역량에 대한 신뢰성 확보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어 당사의 자랑입니다. 다음 순서로는 간단한 회사 소개 및 걸어온 발자취와 펨트론의 주요 제품인 분야별 검사 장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펨트론은 이천이 년 설립되어 이십여 년간 머신비전 기술 검사 장비만을 공급하고 있는 쓰리디 검사 장비 전문 기업입니다. 창업 이래 줄곧 저 유영웅이 대표이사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에스엠티, 반도체, 이차전지 검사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 설립 이래 부단한 쓰리디 검사 장비 연구개발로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기술 고도화 역량으로 꾸준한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쓰리디 시장 개발을 시작으로 쓰리디 에스피아이 개발 완료, 이천십삼 년 쓰리디 에이와이 개발 완료, 이천 년대 초부터 본격적으로 고도화 검사 활성화로 반도체 웨이퍼, 패키지, 와이어 본딩, 메모리 모듈 검사 장비 국산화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아래 도표를 참고하시면 연도별 매출액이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올해도 전년 대비 실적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검사 장비 분야 사업 다각화로 에스엠티, 반도체, 이차전지 산업까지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였습니다. 에스엠티 검사 장비는 쓰리디 검사 원천 기술 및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 등 최첨단 쓰리디 검사를 수행하는 장비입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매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장세를 거듭하는 반도체 검사 장비는 에프씨비지에이를 포함한 고퀄리티 반도체 칩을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사 차 산업의 핵심이 되는 반도체 칩 및 이차전지 부품들 검사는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다음은 에스엠티 공정과 펨트론의 주요 장비 라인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엠티 공정은 다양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펨트론 에스피아이 장비가 순차적으로 쓰리디 검사를 수행합니다. 납이 도포된 상태를 검사하는 에스피아이, 납 도포 후 부품 실장 상태를 검사하는 엠오아이, 마지막으로 실장된 부품을 검사하는 에이오아이가 있습니다. 각 장비는 원천 기술인 모아레 측정 방식을 적용하였고 검사의 핵심인 선명한 쓰리디 이미지 구현을 할 수 있고 사용자의 요구에 따른 유저 인터페이스를 적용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펨트론의 반도체 검사 장비는 mid-end 공정 웨이퍼 검사, 후공정 wire bonding 및 패키지 검사를 하는 장비입니다. 또한 메모리 모듈도 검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웨이퍼 검사 장비는 정확한 검출력 및 업계 최고의 검사 속도를 자랑하며 가성 불량을 최소화하는 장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wire bonding 및 패키지 검사 장비는 장비 내 엔지 제품의 이 차 판정 기능, 자동 sorting 기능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진 장비입니다. 메모리 모듈 검사는 공정 제어 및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신뢰도 높은 정확한 부품 높이 측정이 가능합니다. 펨트론은 최첨단 이차 전지 lead tab에 대한 쓰리디 검사 장비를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Lead tab은 파우치 타입 이차전지 음극 양극에 연결되어 전기 에너지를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배터리 성능을 좌우, 좌우하는 중요한 부품 소재라 할 수 있습니다. 펨트론 이차전지 lead tab 쓰리디 검사 장비는 이차전지 조립 공정에서 lead tab에 대한 결함 여부를 정밀하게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세계 최초 검사 장비로 빠른 검사 속도 및 특정 배열 선택 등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축적된 기술력으로 lead tab 제조 장비가 개발 완료되어 되어 당사 매출에 상당한 증대 역할을 수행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의 매출액, 영업이익, 수주 현황 등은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세 가지 지표에서 모두 성장세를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현재 개발 완료 단계에 있는 반도체 및 이차전지 신제품 검사 장비에서 매출 증대가 가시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향후 펨트론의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리라 판단됩니다. 다음은 당사가 타사와의 차별성을 가지는 핵심 경쟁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펨트론은 최첨단 핵심 기술 융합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머신 비전 고도화, 쓰리디 알고리즘 고도화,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쓰리디 첨단 광학 설계 기술, 상하면 동시검사 솔루션, 반도체 handler 기술 등을 통해 기술력과 솔루션을 유기적으로 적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검사 역량을 강화하면서 에스엠티 검사 공정, 반도체 공정 검사, 이차전지 공정에서 역량 강화 및 검사 시너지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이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융합 시너지로 인하여 융합 솔루션에 의한 쓰리디 검사의 효율이 극대화라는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인공지능 기술 탑재, 쓰리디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 활용 검사 기술, 세계 최초 하이브리드 쓰리디 광학 설계, 외, 외관 검사 무인화 솔루션 등이 있습니다. 펨트론은 최첨단 쓰리디 기술 우위를 기반으로 쓰리디 검사 선두주자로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경쟁력 있는 최첨단 기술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검사 방식, 속도 등이 타사 대비 월등합니다. 또한 탁월, 탁월한 조명 기술로 타사 대비 우수한 실사 수준의 쓰리디 이미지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밀도 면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기술력으로 초정밀 반도체 검사 분야까지 진출하면서 첨단 산업 내 검사 장비 분야 사업 다각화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탁월한 쓰리디 검사 능력 및 솔루션을 오랜 기간 체계화된 연구소 운영과 전문화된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에 대한 집중적인 투자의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재직 인원의 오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백여 명의 연구소 인력, 그리고 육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우수한 소프트웨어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간 매출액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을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자체 원천 기술만이 기업이 생존할 수 있는 기반이라고 판단하고 top-down 순환 연구를 체계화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에스엠티 사업 고도화 기술 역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레이저 방식 대비 검사 정밀도에서 탁월한 모아레 방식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투디 및 쓰리디 검사 알고리즘을 확보하여 전 모델의 모아레 팔 웨이 프로젝션 검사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조합의 쓰리디 광학, 광학을 구현하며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다년간 축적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검사 알고리즘에 대한 빅데이터를 별도로 운용함으로써 기술적으로 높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오랜 경험을, 경험을 가지고 있는 쓰리디 검사 포지션과 고도화되는 반도체 산업 트렌드의 흐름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에스엠티 검사에서 반도체 검사 영역까지 확장해가면서 쓰리디 검사 장비 글로벌 넘버, <clears throat> 넘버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반도체 공정의 패키지 검사, 웨이퍼 검사, 와이어 본딩 검사, 메모리 모듈 분야 쓰리디 검사 장비를 순차적으로 출시하면서 사업 다각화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패키지 검사 장비로 신뢰성을 구축하였고 웨이퍼 검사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면서 신뢰성을 배가시키고 있으며 글로벌 기업과 네트워크 확대로 명실상부한 반도체 검사 장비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이차전지 리드 탭 검사 기술과 역량을 바탕으로 기술 확대를 구축하면서 리드 탭 제조, 제조 장비를 조만간 런칭할 예정입니다. 리드 탭 검사 장비는 펨트론에 의하여 세계 최초로 개발된 검사 장비입니다. 이차전지 수요 확대에 따른 리드 탭 시장 동반 성장 및 이차전지 안정성 요구 강화에 따른 리드 탭의 중요성 부각으로 최첨단 쓰리디 검사 장비의 필요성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펨트론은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인정받고 있는 기업으로 지속적인 글로벌 네트워크 확장으로 시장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기존의 중국, 베트남, 미국의 현지 법인 형태로 해외에 진출해 왔습니다. 또한 아시아 권역, 미주 권역 및 유럽 권역의 대리점 확보 및 글로벌 기업과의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일 위 기업과 파트너십 체결도 앞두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성장 산업과 동반 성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스엠티 시장, 글로벌 반도체 시장, 글로벌 이차전지 시장 전망은 보신 바와 같이 향후에도 매우 전망이 좋습니다. 이에 따라 펨트론의 영업 상황도 매우 낙관적인 추세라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시장 수치는 향후 자료로, 자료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펨트론은 기존 응용검사 장비를 바탕으로 산업 전반에 사용되는 쓰리디 검-, 쓰리디 검사 장비 포텐셜 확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는 기존 후공정 장비, 후공정 위주의 장비에서 벗어나 반도체 전공정 검사 장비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에스엠티 분야에서는 엑스레이를 이용하는 검사 장비 개발로 다양한 고도의 에스엠티 및 반도체 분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차전지 리드탭 분야는 현재 리드탭 검사 및 제조 장비까지 확대할 예정이며 궁극적으로 이차전지 공정검사 장비를 출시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융합기술 역량으로 검사 장비 기술 고도화를 통해 최첨단 융합기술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펨트론은 그동안 꾸준한 기술 개발로 육십, 육십여 개의 특허 및 등록 및 출원 실적이 있으며 광학기술 고도화 및 알고리즘 기술로 에스엠티 분야, 반도체 분야, 이차전지 분야 주요 융합 솔루션 구축 로드맵을, 로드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세계 유수의 글로벌 기업들을 주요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멘스, 하이닉스, 하이닉스, 보쉬 등 신규 글로벌 고객들과도 거래관계 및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상기 기업들 중 몇몇 기업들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어 조만간 가시적인 성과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공모자금 사용 및 투자계획, 캐파 확대 계획입니다. 공모자금은 약 백십억 원 정도로 예상되며 사십억 원은 이자 부담 및 부채 비율을 낮추어 재무 건전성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차입금 상환 예정이고요. 이외 칠십억 원은 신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알앤디 투자와 향후 수주 물량에 대한 주요 원자재 확보 등 투자와 운영자금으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캐파 확대는 이미 작년에 인천 남동공단에 이천억 매출 규모의 생산이 가능한 설비 투자가 이루어져 이, 삼 년 후에 매출 성장에 따라 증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펨트론은 앞에서 언급한 네 가지 핵심, 핵심 경쟁력을 통해 향후 끊임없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원천 기술을 활용한 사업 다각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래 선도 기업으로 발돋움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자체 기술을 보유하고 융합 솔루션을 통해 그 기반을 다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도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루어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저희 펨트론은 사 차 산업에 적합한 자체 기술을 통해 반도체, 자율주행, 의료 등 다양한 최첨단 산업으로 진출하고 에이아이 고도화를 통해 에스엠티 분야의 글로벌 넘버원이 되고 반도체 및 이차전지 분야 포트폴리오 확대하는 전략으로 이천이십오 년 최첨단 쓰리디 검사 장비 글로벌 넘버원을 달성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올해 반기 시- 아, 올해 반, 아, 질문을 말씀드리면 올해 반기 실적을 보면 작년보다 올해 온기 실적이 낮아지는 건 아닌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산업 특성상 하반기 매출 비중이 높고 작년, 작년에도 하반기 매출 비중이 육십 퍼센트로 올해와 비슷하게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대비 이천이십일, 이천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매출 이익이 급격한 상승 요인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은 아이에프알에스 전환, 알앤디 투자 확대 등으로 이익률이 낮아 보이지만은 투자 효과가 작년부터 실현되면서 큰 폭의 매출 이익 성장을 가져왔고 올해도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공장 확, 공장 확대 등 수요, 수주 요청에 따른 캐파를 확대하였고 성장세는 향후 몇 년, 몇, 몇 년간 지속될 예정입니다. 음. 저희가 그 경쟁사인 K사와의 차이점은 K사와는 사업 구조, 사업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펨트론은 에스엠티뿐만 아니라 반도체, 이차전지 분야까지 다양하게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으며 이익 면에서도 에스엠티보다 반도체, 이차전지 분야가 더 훨씬 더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유사한 사업 구조는 있지만 사업의 방향성 및 성장성이 저희가 더 낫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이던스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숫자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에스엠티 분야도 글로벌 고객사 확대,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의 확대로 매출액이 상당히 상승하기는 하지만 반도체나 이차 전지 분야에서의 상대적으로 더 증가할 전망입니다. 가이던스를 직접적인 숫자로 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내년에는 반도체, 이차 전지의 매출 호, 호조에 따, 호조와 에스엠티 분야에서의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의 확대로 많은 매출 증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저희가 잠시의 사업적인 어려움으로 워크아웃에 들어갔지만 이천십팔 년에 최단기간 워크아웃을 해제, 해제, 해제하였고 그 이후에 이번에 상장까지 하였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에스엠티 사업에서의 실제적인 경쟁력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그 이후에 반도체 분야 등에서 매출이 확대되면서 국내 기업 중에 최단기간 워크, 워크아웃 해제 후 상장까지 하는 유일한 기업으로 이번에 상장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현, 어, 현재 개발 중이고 향후 출시한 신제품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기존의 에스엠티 부분에서 에스피아이 에이와이 이외에 반도체 분야에서의 메모리 모듈 검사 장비, 패키지 외관 검사 장비, 와이어 본딩 검사 장비, 웨이퍼 검사 장비들의 제품이 이미 개발되어서 현재 고객사에서 양산 평가 중이고 양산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내년부터 많은 매출 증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십여 년간 펨트론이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던 쓰리디 검사 장비 기술력이 바탕이 되어 단기간에 에스엠티에서 반도체 분야까지 사업을 확, 확충하, 확장하였습니다. 공모가는 만 원에서 만 천 원 정도의 그 밴드가 형성, 그 저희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런, 예, 상장 후에 천백억에서 천이백억 정도의 시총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차 전지 부분에서는 이차 전지의 핵심 부품인 리드탭에 대한 검사 장비를 오 년, 수년 전부터 개발을 완료하고 그 이후에 리드탭 제조 장비까지 사업을 확대하면서 이 부분들이 그 이차 전지의 주요 고객사인 L사의 부분에 채택이 되어서 내년 이후부터 많은 매출이 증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고객사 중에 이니셜 고객사들에 대해서는 해당 내용은 상세한 부분들이 사업보고서, 사업보고서에 적, 적기되어 있으므로 사업보고서를 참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상 공모자금에서 백십억 중에서 저희가 그 공모자금에서 보통 사업장 확장을 시설 투자를 많이 하는데 저희는 작년부터 그 기존부터 영업활동 현금으로 확충한 자체 자금으로 이미 작년에 백삼십억 정도의 남동공단의 제조 시설을 투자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매출 규모로 이천억 정도까지 달성하는 부분으로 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단기간의 로드맵에 대해서는 충분히 캐파가 확보가 되고요. 칠십억 원 부분에서는 알앤디와 원자재 확보로 하고 있는데 주요한 부분들이 알앤디 부분에 투자되고 특히 지금 많이 시장이 확출되고 많은 고객사들의 요청을 받고 있는 반도체 장비 부분에 많은 알앤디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펨트론은 이십여 년 동안 에스엠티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글로벌 검사 장비의 주요 플레이어로 성장을 했습니다. 향후에 십 년, 이십 년 동안에는 에스엠티 부분 이외에 반도체 검사 장비, 이차전지 검사 장비에서의 주요한 플레이어로 되면서 매출을 확대하고 증대할 계획입니다. 저희 펨트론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